야, 이거 기분 되게 나쁘겠다. 와, 이거 장난 아닌데요? 그런 거야, 이것도.
아, 그래? 나 오른손으로 바꿨는데.
한 번만 휘둘러줘.
한번 때려봐, 복부 한번.
복부 한번 해봐, 복부 해봐.
그 손으로 때려! 아니, 그 손으로 때려! 아니, 그 손으로
야, 그걸 뭐하러 때려, 그러면?
아니, 내가
아니, 시영아, 그걸 뭐하러 끼리 그냥.
오른손으로 바꿨어.
깜짝이야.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바꿨어.
깜짝이야. 진짜
나와서 미안해. 내가 복싱을 하다가 다른 운동을 해봐야지라고 했을 때 클라이밍도 해봤고 야구도 좋아했었고. 근데 결국에는 아, 복싱만 한 게 없구나.
아, 정답. 이거 유니폼이 마음에 드는 거야. 매일 배우라고 막 이렇게 입다가 빤스 같은 거 하나 입고 그냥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막 그냥 하니까 너무 편하잖아, 몸이.
아까 지가 원래 많이
씨, 덤벼. 씨, 너가 때리냐? 와봐.
얘 얼굴 많이다 그랬어, 아까.
어디 가서 그러시구나.
그거 있잖아, 그거 로우 블로우라 그러나?
<laughs>
그거 뭐 실수로
밑에.
하체.
영창.
아니, 괜찮아. 이거 쓸데도 없는데.
아, 근데 막.
와우!
아, 근데 막.
와우! 한 번 더 해봐. 시합 나가야 될 거야. 와! 시합 나가야 될 거 아니야!
알았어.
야구는 내가 하고 진짜 많이 놀랬어. 클라이밍도 하고 되게 많이 놀랬어.
정답.
장우.
의외로 생각보다 복싱이 가장 안전한 운동이다.
딩동 딩동.
아, 진짜? 안전해서. 진짜로? 이게 어떻게 해?
아니야.
되게 많이 느꼈어. 뭐 진짜 심하면 이렇게 뭐 코 부어지거나 남자 선수들은 워낙 파워가 있으니까 위험한 경우도 있지만 생각보다 난 진짜 안전한 운동이라고 생각해.
역시 복싱 홍보대사다운.
내가 아는형님 멤버들 중 복싱을 권유하고 싶은 사람과 그 이유.
우리 중에 아마 복싱을 제일 잘할 것 같은 친구는 수근이야. 왜냐면 복싱은 반사신경이거든. 얘는 지금 수년째 호동이 형으로부터 <laughs> 일단 얘는 어느 손이 어디서 날라온다는 걸 이미 배우고 있었기 때문에.
자연산이야?
얘는 무조건 잘할 거야.
수근이 자연산이야?
나 자연산이지.
아, 그래?
여기 수술할 게 뭐 있어?
그렇다면 복싱은 좀 불가능할 것 같아.
왜?
왜?
자연산은 한 번 다치면 다시 돌아가지 않잖아.
자연산이 뭐?
그렇기 때문에 보호해야 한다고 생각해.
아, 괜찮아. 웃기게 다치면 상관없어, 개그맨들은.
안 웃기게 다친 그게 더 속상하지.
난 영철이 형 얼굴이 제일 부럽거든. 개그맨 얼굴이잖아. 나도 내 얼굴이 부러워.
영철이는 복싱 한 10년 한 얼굴이지.
<laughs> 야, 너는 20년 한 것 같다, 야. 갑자기 어디다 대고 복싱 외모 지적이야. 오늘 아침에 복싱하고 왔니?
경훈이 같은 게 이게 가드를 하잖아. 근데 경훈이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이렇게 구성 가드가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맞고. 정답이야?
네.
정답 이상민. 권투를 알려줘서 채권자들을 물리쳐라.
정답 이상민. 맞아도 싸.
땡.
그러면 사람만 알려줘.
상민이.
혹시 공황장애를 극복할 수 있어서?
딩동댕.
진짜? 있었구나 그러면. 어떻게 극복을 해 공황장애가?
왜냐면은 내가 많은 사람들을 봤는데 생각보다 좀 이렇게 깊게 얘기를 해보면 다 공황장애도 있고 우울증도 있는 의외로 되게 많더라고, 내 주변에.
그래, 직업이 그래.
아닐 수도 있지만 땀을 흘리는 것 자체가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안 좋은 게 다 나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어.
맞아, 맞아.
지금 무슨 얘기냐면 우리 운동을 심하게 하잖아. 운동을 심하게 하면 맨 마지막에는 이 자는 게 아까운 거야.
그치.
자는 게 아까워서 눈을 감기가 무서워. 눈을 감으면 그다음 내리거든. 제일 슬펐을 때는 밤새 비가 와가지고 안심하고 잤는데 새벽 6시인데 날씨가 맑아.
아, 운동 가야 되네 다시.
운동 가야 되는 거야, 새벽 운동.
맞아, 맞아. 비 오는 날이 진짜 좋았어.
내가 지금 이제 나이 먹고 늙었으니까 이런 얘기 하는데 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체육관에 비가 오면요 물이 저기 저렇게 조금 조금씩 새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요. 근데 아침에 운동하는 게 너무 싫어서 미리 나와서 물을 막 뿌렸어. 비 때문에 떨어진 것처럼.
아, 그치.
코치 선생님한테 야 이게 왜 이래?
왜 이래?
비가 너무 와가지고 지금 다 샜다고.
그럼 어떻게 돼?
근데 왜냐하면 원래 그 새는 그 자리가 있거든. 그거를 그 면적을 넓힌 거야.
어릴 때.
애들이 아주 그거 장난한다고 뒤지게 맞고 그냥. 별일 많아. 운동하기 싫어서 별일 많아 진짜.
어퍼를 한번.
엎어?
많이 맞겠는데?
그냥 주워 터지겠는데 그냥.
완전 오른손잡이구나. 왼손은 아예 쓰질 않네. 섀도우를 하는데도.
잘 이렇게 잘 하고 있는데 많이 너무 많이 올라가잖아. 살짝 이렇게 끊어줘야 되거든.
어떻게? 해줘봐.
오.
와, 소리 들었어?
소리 났어. 소리가 들렸어.
입에서 낸 소리 아니지?
입에서 났어. 입 봤어 나 입으로.
아니야, 입 아니야.
아니.
오, 이봐. 오, 이봐. 오, 이봐.
와.
짱 멋있다. 어머, 걸 크러쉬.
섀도우 복싱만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잖아요.
왜?
계속 이렇게 쭉쭉 뻗는 거야. 돼. 자꾸 이러고만 했잖아. 막상 싸워도 이거밖에 안 하는 거야.
연습 너무 많이
뻗어주고 이걸 해야 되는데 자꾸 이것만 하니까 이렇게.
아니야, 근데 왜 섀도우 복싱을 이렇게 작게 하냐면 실제로 실전에 하게 되면 사람이 흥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가 크게 나와. 그래서 일부러 섀도우 할 때는 이렇게 몸에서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런 느낌 있는 거.
그래서 이거를 어깨를 살짝 끊어준다고 생각해.
다부져.
살짝 그런 느낌이야. 근데 봐봐, 지금 상민이 너가 이렇게 하잖아. 그게 아니고 때릴 때 주먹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 돌아가야 돼.
그래서 아픈 거구나.
그래서 이게 이렇게 때려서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 배 턱 가는 거야. 배 턱 가는 거야.
와, 짱이다. 와.
홍코너.
아, 나 진짜. 나는 아무것도 배우지 않았어.
지옥에서 돌아온 거의 모든 사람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고 할 정도로 재기에 성공한 이상민.
아니야.
예!
전 인천시청 대표 이시영. 땡땡땡.
해본 적이 없습니다.
와, 짱.
와, 빠르다. 눈을 감으면 안 된대.
눈 감으면 안 돼요.
상민이 형도 춤을 잘 추니까 이게 지금 시영이가 밀리고 있어.
시영이 스텝 밟는다. 시영이 밟는다. 어우, 좋아. 예고편 만들게 한번 딱.
아니, 형, 머리, 아니, 형, 머리를.
겠다고 뭐지?
와, 상민이 형도 다 막아. 상민이 형도 다 막아.
시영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해, 진짜해.
공황장애 더 오는 거 아니야?
힘들죠.
그럴 때 이렇게.
좋아. 어쨌든 이또 왔다.
그럴 때 이렇게.
좋아. 어쨌든 이또 왔다.
괜찮아?
와!
네, 땡땡! 나오고. 빨리. 얘기 잘 들으란 말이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얘기 잘 들으란 말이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서서 들어.
야, 서서 들어. 야,
내가 하는 되는 거 아니야?
서서 들으라고.
선수가 못 앉아?
와, 스텝이.
아, 형 제대로 맞은 적 있지?
야, 남자랑 해도 내가 진짜 리얼로 해본 거거든?
나와봐.
자, 이제 마지막 문제야?
내가 보니까 운동신경은 수근이가 에이스인 것 같아.
진짜.
어허, 참.
내가 수근이보다 잘할 수 있는 건 뭘까?
이거 잠깐 했다고 힘드네.
옷 빨리 갈아입기? 한번 할래?
너 규환한테 지지 않았나 결국?
아, 이상했어. 뭐가 있는 것 같았어.
카메라 안에서.
어떻게 그렇게 빠를 수가 없는데요.
도구가 있는 거야, 도구.
어?
도구가 있는
도구가 있대.
난 알겠다. 근데 이거 안 될 텐데, 나한테.
정답, 손펜싱.
땡.
제기?
괜찮아.
아, 제기?
야야야, 나 가만 있어봐.
아무리 시영이가 운동을 잘하고 복싱 대표를 하시더라도 제기차기로 수근이 이기는 것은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진짜 어려워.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어.
과제가 아닌가. 이거 우리는 그냥 밥만 주면 하루 종일 밥만 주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밥만 줘.
호동이도 잘 차.
국수 하나씩 이래 국수.
나는 내 전용 제기가 있어.
전재기 있다, 전재기. 심형래 선배 제기.
이거 우리 시청률 5% 넘으면 하기로 했던 형 머리 아니야?
일곱.
언제?
올려봐.
이 시청률 5%만 넘으면 자, 우리 빨리 5%가 넘길 바라요.
시영아, 저 물어볼게. 100개 가능해? 세 자리?
할 수 있지 않을까?
해본 적은 없다는 건데.
아, 얼마나 차는 거야?
그러면
어?
자, 그만. 시영, 그 정도 됐어. 아, 그 정도면 됐어. 안정감 있는데.
심지어 왼발잡이야.
안정감 있는데.
나도 왼발잡이야.
저 자세가 나오긴 힘든데.
그래.
야, 되게 안정적인데 자세가.
이수근 대 이시영.
도전. 됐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웃지 말고, 웃지 말고. 괜찮아.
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다섯, 마흔일곱, 마흔아홉,
우와. 어떻게 100개 당기라. 50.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 쉰다섯, 쉰,
쉰다섯.
다리가 아파.
다리가 아파.
그래서 양말을 쓴 거야.
이제 다리가 아프구나. 아이고 참.
대단한 거야.
고관절이 남의 것 같아. 30개 나오니까.
55개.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나는 시영이를 좋아하지만 이건 안 될 거야.
이건 안 돼.
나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난 가능하다.
나는 안 된다.
시영아, 우린 다 안 된다 쪽이고 영철이만 너 믿었거든? 어떻게 되든 너는 영철이 형이랑 일주일은 사귀어줘야 돼, 진짜.
난 콜. 난 콜. 갑자기 내가 뭐 거절할 이유도 없고 나 듣다가 너무 놀라서.
너 안 된다지?
영철이만 내 편이야?
안 된다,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3일 안 된다는 거지?
네, 안 돼요.
너 펜싱 박상영 선수 알지? 펜싱. 절대 안 돼.
해볼게.
잡았어. 두 번
다시 해도 돼.
이 아는형님 이 무대가 이 학교가 말랑말랑하지가 않아.
형, 한 대 맞고 기회를 더 줄 수 있어?
어, 그럼요, 그럼요.
한 대 다 돌아가, 빨빨 돌아.
그래.
짜증
아프니까 영철이다.
남자친구가 되게 슬픈 거 아니야, 고통받는 거 막 그런 느낌으로 가야 돼.
살살.
아!
살살.
아! 열심히 좀 해줘. 그러니까 이 정도는 맞아야 너도 자극할 것 같아.
네가 가능하면 또 시켜.
아프니까 영철이다.
참 세상 물정 모르네. 우리가 봐줄 줄 알았나 보지. 우리 다른 프로그램이랑 달라. 안 봐줘.
그래, 시영아 잘해.
잘한다.
이거도 25 고비야.
13, 14, 15.
너무 많이.
아! 아! 저 자세가 나올 수가 없거든.
네, 아. 너랑 안 사귈 거야.
난 어릴 때부터 무지개가 좋았다. 떡도 무지개 떡만 먹고 속옷도 빨주노초 파남보 요일별로 바꿔 입는다. 그래서일까? 난 남자도 월화수목 금토일 매일 다르게 7명의 남자를 만나고 있다. 사람들은 이런 나를 무지개 같은 여자라고 부른다.
레인보우, 레인보우.
레인보우.
월요병 때문인지 난 월요일엔 항상 이렇게 감정 기복이 심해. 그래서 이런 나를 노래로 달래줄 그런 남자를 만나야겠다. 바로 인간 주크박스.
민경훈이다.
바로 인간 주크박스. 희철 씨! 희철 씨 어디 갔어?
희철 씨? 나야?
희철이가 너 주크박스잖아. 안에서 부르는 거 이제?
여보야?
써니 때처럼, 써니 때처럼.
희철 씨!
여보!
나 지금 갑자기 너무 우울해졌단 말이야.
여보!
희철 씨!
여보. 여보 괜찮아, 괜찮아.
희철 씨.
여보 이거 나 너무, 너무 좋아. 여보 왜 우울해?
나 지금 너무 우울해졌어. 뭔가 우울함이 없어질 그런 노래를 불러주면 안 될까?
어떡해. 무슨 노래 좋아해?
나 신나는 이런 노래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막 신나는 거 있잖아. 좀 불러주면 안 돼? 나 지금 너무 우울.
아씨, 울면 안 돼. 그럼 그 유명 가수 있잖아. 내가 유명 가수 따라해볼게. 울면 안 돼를 부른다. 시작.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경훈이 너 없었으면 어떻게 뻔했네.
진짜 반은 경훈이 거야.
울면 안 돼, 산타라포. 어때, 괜찮아졌어?
갑자기 너무 좋아졌는데.
왜 그래 또?
갑자기 배가 아파오네.
아, 배가 아파? 야, 이거
노래 없을까?
배가 아플 때? 아, 근데 배가 아플 때 웃어야 돼. 배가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자기야, 갑자기 배가 진짜 다 나은 것 같아.
아, 그지, 그지.
월요일엔 알잖아. 나 좀 감정 기복이 심한 거.
맞아. 맞아, 나도 기복 진짜 심해. AB형이야.
사실 그래서 태명도 기복이로.
태명? 그랬어?
그래서 배 아팠던 건데 몰랐어?
아, 맞다. 우리 애기 한번 발천 한번 아빠가 손대볼까?
아, 아직 그럴 땐 아니야.
아, 그래?
어.
나도 기복이 왔어.
왜 자기야?
나 너무 슬퍼. 노래해줘.
어떤 노래 원하는데?
나 네가 진짜 잘 부르는 노래.
잊고 잊혀
잊고 잊혀지고 이유가.
응. 왜 그래? 그거! 아, 떨지 마!
형 떨리는 거야?
진짜? 진짜.
진짜네?
아, 떨지 마! 떨지 마라, 자기야.
응.
됐어? 야, 이제 된 거야?
고마워, 고마워.
그래. 그래서 혹시 아니다.
아니, 자기 왜 무슨 일이야? 빨리 나한테 얘기해.
자기 나한테 약속한 거 있었잖아.
응, 맞아, 약속했지.
응, 애기 아빠 꼭 찾아주기로 했었잖아. 어떻게 좀 찾아봤어?
내가 네. 아, 맞아.
찾...
아, 애기 아빠.
지금 진행이 어디까지 된 거야?
애기 아빠가.
어디까지 찾았어? 성은 뭐야? 이름은 뭐야?
성은 김이요. 이름은 DS.
아, 진짜야? 성이 김씨야?
이름이 DS야.
DS? 등신? 등신?
야.
12시. 벌써 12시가 됐네?
잠깐.
얼른 가서 찾아봐.
아니, 근데 자명종인데 12시 이게 너무 어근 자기야.
아, 얼른 얼른 가서 찾아보고 와줘.
아니, 자명종이었잖아. 근데
그러니까 12시니까 이제 요리 바뀐 거지.
화요일로. 화요일은 어떨까 기분이?
사실 화요일의 남자는 내 군대 부사관 시절에 만났다.
난가?
그와 있을 때면 난 나도 모르게 부사관으로 돌변한다. 서장훈 이병! 서장훈 이병! 빨로 이리 오지 못합니까?
군대랑 나랑 무슨 상관이 있다고.
야, 그러니까 반전이지.
서장훈 이병! 왜 이렇게 늦었어?
성!
침대에 눕는다, 실시.
실시!
누워서 옷을 입는다, 실시.
<laughs> 저기.
3초 주겠다. 하나, 둘, 셋, 엎드려. 하나, 둘, 셋, 엎드려. 엎드려.
아니, 저기.
엎드려.
자기 우리 군대에서 만난 거 맞아?
자기 기억 안 나? 자기 항상 엎드려 뻗쳐 할 때 다른 군인들 몰래 나 여기 등에 태우고 팔굽혀펴기 하고 그랬잖아.
무슨 소리야, 나 군대 면제인데.
아, 그게 무슨 개소리야. 얼른 엎드려.
개소리가 아니라 우리 때 1974년은 196 이상 면제였어.
야, 얼른 입어봐.
아, 어.
자기야, 아, 막 PT 8번 막 100개씩 하고 그랬잖아.
누가
내가 그래가지고 반해가지고.
PT 8번이 뭔지 몰라 나는.
PT 8번 몰라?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이거 어떻게 보여?
입는데 1초 준다.
아, 이거 뭐 1초를.
하나, 엎드려.
뭐 1초를.
하나, 엎드려. 동작 그만. 엎드려.
아우, 진짜. 오.
하나 하면 동작은 둘, 신속하게.
동작은 신속하게.
둘, 동작은
둘! 동작은
신속하게.
신속하게.
그거밖에 못 내려가?
어.
일어나.
아, 어깨 아파.
나도 어깨 아프잖아.
자기야, 그러지 말고 빨리 자자. 뭐 이상한 거야. 빨리. 자기야, 여기 앉아봐.
네가 먼저 눕는다. 실시.
실시!
일어나. 실시.
아이, 진짜.
일어나.
실시.
자기, 나 예전에 막 목마 태워주고 그랬잖아.
아이, 뭐야. 목 때문에 이건 진짜 안 돼요.
우리 그런 걸로 막 고쳐주고 그랬잖아.
아, 이건 진짜 업을 수 있는데 목은 제가 이게.
담벼락 넘어가고 막 이런 거 생각 안 나?
아니, 부사관님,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게 목이.
여보하다가 부사관님이래.
실시! 목 때문에.
눕는다. 실시.
실시! 같이 눕는다, 실시! 어, 자꾸 나보고 혼자 누우라고 그래, 자기야. 우리 결혼한 거 맞아?
옷 벗는다. 실시.
아, 옷 벗는다, 실시.
다시 입는다. 실시.
아이, 그냥 벗고 자자.
알았어, 자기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상한 여자랑 결혼을 했어. 뭐야.
헛!
제자리에서 하나, 둘! 오늘 많이 배고팠지?
어, 배고팠어.
너무 일하느라 힘들었잖아. 앉아서 좀 먹어.
자기야, 이거 밥도 군대식으로 먹는 거야?
당연하지. 우리 지금까지 10년을 그렇게 먹어왔잖아.
자기야, 미안한데 이거 근데
식탁은 없어.
너무 더러워.
아유, 아니야. 군인 정신 잊었나? 먹는다. 실시!
가본 적이 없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밥 이렇게 해야 되나?
얼른 먹어. 자, 제한배식 실시한다. 3초 안에 먹는다. 하나, 둘, 셋! 동작 그만!
뭐라고요? 나 못 알아들었어요. 그 전에 뭘 하라고요? 3초 안에?
제한배식하는 거 있잖아.
제한 배식이 몰라요. 군대 안 갔다니까.
자기가 맨날 제한배식 해가지고 키가 이거밖에 안 큰 거 아니야. 더 클 수 있었는데. 동작 그만. 제한배식이라고 했어, 안 했어, 자기야.
몰라, 제한 배식이 뭔지를 모른다고요.
그만 먹는 거라고.
아, 그만 먹는 게예요?
그래. 얼른 가서 치우고 와.
아니, 뭘 먹지도 않아, 치우래. 아, 나 뭐 이상한 여자랑 결혼을 했어.
결혼한 거 아니라니까.
결혼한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어디야, 어디?
여자친구라니까 그냥.
자꾸 왜 결혼했다 그래.
아유.
자, 저녁 점호 실시한다. <laughs> 이렇게 흰 장갑 까매지게 할 거야. 정신 못 차려.
저기요, 죄송한데.
여기 청소했어, 안 했어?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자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나가서 일을 하고 왔잖아.
자기야, 자기가 이렇게 먼지 싫어하고 이래서 내가 자기 사랑했던 거잖아.
아니, 근데 나는 밖에 나갔다 왔고 자기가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자기가 치워야지 왜 내가 치워요?
지금 들어와서 시간이 얼마나 많았어? 1분 이상 줬잖아.
1분 이상이요?
그래. 우리 항상 초단위로 움직이는 거 몰라, 자기야?
알았어. <laughs> 자기야, 이상한 장난 그만 치고 들어가서 자자고요. 우리 빨리 자야지. 어우, 힘들어. 자,
알겠습니다.
뭘 알아요? 아이, 뭐하냐? 왜 이 결정적인 장면에서 종이 쳐?
자, 오늘 훈련은 여기까지. 서장훈 이병은 이제 퇴근한다.
뭘?
충성!
아이, 더러워서.
서장훈, 서장훈, 서장훈.
네.
충성!
충성. 더러워서 정말 내가. 아유.